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제3회 전주정원산업박람회가 지난 17일 개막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의 회복과 희망을 표현하는 장으로 꾸며졌는데요. 다양한 형태의 정원에서부터 쉽게 키워볼 수 있는 꽃과 나무까지 힐링이 필요하다면 추천드립니다. 엄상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싱그런 꽃내음 가득한 공간, 계수나무 아래 놓인 파란색 벤치. 어릴 적 친구들과 마을 어귀 계수나무 밑에서 놀던 동화 같은 장면이 떠오릅니다.
친구와 어린 시절 계수나무 밑에서 손유희를 하면서 놀았던 추억을 떠올리면서 이 정원에서 어린 아이들도 저와 같이 좋은 추억을 쌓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바람이 빚어낸 풍경 소리가 마음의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처마 아래 초록빛 정원 풍광은 한 폭의 그림과 같습니다.
뭐 이렇게 마음이 좀 울적해서 오신 분들은 이 정원 안에서 좀 그 울적한 놓고 가실 수도 있고, 또 너무 기분이 좋으신 분들도 여기 와서 조금 더 이렇게 차분해져서 가실 수도 있고.
제3회 전주 정원산업박람회가 전주 월드컵경기장 일원에서 개막했습니다. 올해는 정원 테라피를 주제로 코로나19 이후의 회복과 희망을 정원과 꽃으로 표현했습니다. 행사장에는 작가 정원을 비롯해 협업 정원, 가족 정원, 기관 정원 등 27개의 정원이 조성됐습니다.
박람회 하신다고 해서 저기 와서 보니까 꽃들이 진짜 지금 마음이 좀 무거웠었거든요. 근데 꽃하고 바꾸고 싶어가지고. <laughs>
정원산업전에서는 식물 소재와 재료 소재 등 국내 104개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저희는 좀 키우기 쉽고 키웠을 때 좀 포인트 되는 애들을 많이 데리고 있는데요. 키우면서 좀 힐링이 될 수 있는 아이들.
전주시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시민들에게 새로운 정원 문화를 소개하고 정원산업의 다양성과 가능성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이번 제3회 전주 정원산업박람회는 오는 21일까지 펼쳐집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